삼성 갤럭시탭 S9 WiFi 128GB 그라파이트는 현대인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뛰어난 11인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을 제공하며 멀티태스킹이 용이한 One UI 5.1로 사용자 경험을 극대화합니다.
Artlist.io.
S펜이 내장되어 있어 메모나 드로잉이 간편하며 강력한 배터리로 하루 종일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그라파이트 색상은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이 탭으로 새로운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